첫 번째로 소개할 상품은 LED 투광기입니다. 이 제품은 노출형과 매입형 두 가지 종류가 제공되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35W의 밝기로 기존의 40W 제품 못지않은 성능을 제공하여 설치 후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자랑합니다. 빠른 배송과 견고한 박스 포장으로 제품의 신뢰성을 더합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19 스위치입니다. 이 스위치는 간단한 ON/OFF 기능을 제공하며 ABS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입증된 안전성으로 실내에서 전기제품 제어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습기가 많은 곳에서는 사용이 제약될 수 있습니다. 다음 상품은 마타 스튜디오의 W50 촬영 조명으로 휴대성과 성능을 자랑합니다. 세 가지 색 온도와 5단계 밝기 조절로 다양한 환경에서 최고의 결과를 만듭니다. 스마트폰에 간편하게 부착 가능하여 여러분의 브이로그나 음식 촬영에 적합한 완벽한 조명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투데이리빙의 태양열 센서등입니다. 이 LED 벽등은 전기세 걱정 없이 태양광으로 충전되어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켜집니다. 39의 LED가 환하게 비추며 생활방수 기능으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